왜 다시 내려오세요?
아닌 개비요, 아닌 개비요.
아,
맞는 개비요?
들어가시는 데 있는가 봐.
가는 길인데 등산로만 있고 사람이 다닌 흔적이 없어요.
가면 되지 뭐 그럼.
그러면
아니 졸로 개목고개 쪽으로 내려가신대요.
<laughs>
아까 거기가 맞는 개비요?
그럼 또 여기가 아닌 게비요. <laughs>
정상으로 가야지. 정상으로 가야 되는데.
아니 근데 사람이 다닌 게 없어갖고 길이 닦여지질 않았어요.
자, 그럼 또 가보자고.
그리고 지금 이 입산 통제래요. 입산 통제라고.
여기는 작성산 개목고개예요. 지난번 탐방을 2부로 나누는 거예요. 요 정상 우측에 돌무더기가 이제 서낭당이죠. 양쪽으로 뒤쪽에 탑이 있고, 여기가 이제 등산로예요. 작성산 올라가는. 여기서 한 500m쯤 올라가다가 중간에서 쉬었었죠. 토론을 벌였는데 뭐 자료도 남아있지 않고 흔적도 거의 없어가지고 더 이상 가는 건 의미하다 하고 이제 대화를 나눈 다음에 나눠졌어요. 둘로. 올라가시지 않겠다는 분과 끝까지 가자는 쪽하고, 송 대표님은 여러 번 다녔던 분이라 이제 내려가기로 하고 일부만 이제 올라갔어요. 반으로 갈려서 일부는 올라가기로 했죠. 저 역시도 이제 올라가는 걸 택했죠. 근데 이곳이 중간쯤 올라갔는데 평지가 있더라고요. 경치도 매우 좋고 해서 그냥 보기 좋았어요. 하여튼 이 자리가. 저는 요 이제 별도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놓기도 했는데 이때가 정말 좋았어요. 공기도 맑고 왜 따로 떨어져서 혼자 갔어요. 여기서는 산에 오르다 보면은 그 높은 산이든 낮은 산이든 어느 순간에 그 무아지경으로 빠질 때가 있죠. 어느 순간에. 그때가 참 그 순간을 위해서 산에 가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요런 때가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서 때로는 일행에서 약간 떨어져 가지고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돼요.
여기서부터는 가파른 이제 경사가 심했었어요. 그 중간 다 생략하고 작성산 정상에 이제 도착했어요. 여기 탑이죠. 꼭대기 이동통신탑도 있고 작성산 정상이에요. 그 너머 쪽에 보니까 뭐 골프장이 들어선 것 같았어요. 여기서 일행들과 다시 나눈 대화 내용을 잠깐 들어보실까요?
아니, 보이는 거 보일 것 같은데, 예.
이쪽 기슭까지 같은데? 당연히 성이라고 했을 것 같은데.
이게 세성산이 보니까 되게 길쭉하더라고요. 저기 오창 쪽을 바라고 이쪽이 북쪽이 이쪽 지금.
여기는 북쪽 아니요?
현재 북쪽이에요. 우리 있는 데가 이쪽에 따지면.
우리 지금 남쪽을 보고 있는 거야.
예, 남쪽이에요.
아니, 이쪽.
남쪽?
예.
교수님, 예, 그쪽이 남쪽.
아니, 산에 가서 방향 모르면 나무까지 뻗어보면 알아요.
지금 이거 보면은 남쪽 향해서 이렇게 뻗었다고 하시네요.
예, 나무가지가 서쪽으로 뻗어서 그쪽으로 안 가요.
그러니까 냇가를 아우내를 걷는다고?
나무가지 햇빛 많이 받으려면 남쪽으로 가지가 뻗어요.
우리가 역적이라고?
예, 예.
다른 거 볼 거 없어요.
그럼 저쪽에 아우내, 냇가 건너면?
나무 자른 나이테를 봐도 남쪽이 이렇게 살이 더 많이 붙었어요. 되게. 예. 보면은
그럼 저 앞에 있는 게 뭐 체육산이겠나, 어떻게?
아, 이제 하산합니다. 경사가 심해가지고.
병천에 간 김에 순댓국밥을 먹고 오자고 했는데 줄이 많이 밀려가지고 한 2시간 정도 평소보다 더 늦었던 것 같았어요.
예, 유 선수는 어제 운전 때문에 좀 그렇지. 조금만 줄게.
조금만요. 저도 운전 때문에 조금만.
이렇게?
네네.
야, 부딪히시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늦은 점심을 먹고 나오면서 마침 이곳에 사는 신원관 형님을 만나기로 했어요. 여기가 이제 백현이죠. 여기까지 같이 오셔가지고 이 지역의 역사나 유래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는데 그 청동오리대가 있어가지고 영상에 잠깐 담아봤어요. 참 평화로워 보이죠? 오리떼들 노는 모습이 참 보기 좋죠? 그리고 이제 귀갓길에 올랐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부터 농번기에 접어들어 가지고 다음 농한기 될 때까지는 청주 800리에 당분간은 참여를 못할 것 같아요. 이해를 해주세요.